자, 이번에 소개할 활동은 우리 아이들의 인지를 발달시키기 위한 활동입니다. 그 중에서 어, 특히 집중력, 집중력 중에서도 선택적 집중에 대한 놀이인데요. 어, 선택적 집중은 다른 집중 요소들 중에서도 특히나 더 중요한 부분입니다. 왜냐하면 선택적 집중이 바로 아이의 기억의 시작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선택적 집중을 잘 해야 어떤 대상에 대한 기억이 오랫동안 유지될 수 있고 그걸 바탕으로 해서 학습이 쌓여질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아이의 선택적 집중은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래서 시-, 선택적 집중은 여러 가지 방해물 자극들 있는 것 중에서도 특정한 대상물에만 집중을 유지하는 능력이고요. 그런 것을 활성화시키고 발달시킬 수 있는 활동은 지금 간단하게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여기 바둑판과 바둑돌이 있는데요. 바둑판과 바둑돌은 이렇게 흰색과 검은색으로 두 가지 색상이 있는데, 이런 것 중에서 자, 우리 샛별이가 여기서 흰색 돌만 한번 다 골라서 담아볼까요?
네.
이렇게 검은색 방해 자극을 무시하고 흰색에만 집중을 유지해서 옮겨 담는 행위를 하는 것 자체가 선택적 집중이 필요한 활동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샛별이와 함께 새별이 선생님도 도움을 줄게요. 이렇게 난이도가 처음에는 두 가지 대상물에서 한 가지만 집중하는 걸로 이렇게 간단하게 할 수 있지만, 조금 더 아이가 이런 것에 잘 적응하고 집중을 한다면 좀 더 많은 방해 자극을 줄 수 있는 모양이나 크기, 색깔을 변화를 줘서, 자, 그러면 이거 말고 이렇게 문구점에서 살 수 있는 간단한 퐁퐁이 이런 거를 이렇게 퍼뜨려 놓고, 이 중에서 우리 샛별이는 노란색 퐁퐁이만 골라볼까요?
네.
이렇게 색상, 아, 아 그러면 헷갈릴 수 있으니까 이렇게 어, 파란색 퐁퐁이만 골라주세요.
연한 노란색이요? 네.
이렇게 해서 특정한 색상에 대한 집중을 하면서 다른 색상에 대해서는 집중을, 아, 그러니까 방해 자극을 무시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이 선택적 집중 활동의 대표적인 놀이를 할 수 있고요. 어, 이런 것들은 다 했나요? 어, 여기 하나 더 남아있는 것 같은데?
네. 아!
네, 요렇게. 어, 꼭 이런 것뿐만 아니라 집안에 있는 여러 환경에서 많이 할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여기 바둑판에 있는 이런 점에만 집중을 시켜서 점에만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아니면 점 위에만 바둑돌을 올려주세요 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활동을 통해서 선택적 집중을 많이 강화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집에서 이런 요소를 생각하셔서 부모님들이 아이의 선택적 집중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게 많이 활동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어서 소개할 선택적 집중 향상 활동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러 색상으로 글씨를 써서 이 색상과 글씨 정보를 기준으로 해서 아이에게 선택 집중을 할 수 있는 활동인데요. 어, 먼저 좀 쉬운 방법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샛별이가 여기 있는 글씨를 기준으로 해서 선생님이 우리 닭으로 가리키면 이게 무슨 글씨인지 읽어주면 됩니다.
네.
준비됐나요?
네.
네, 해볼게요.
파랑, 검정, 보라, 분홍, 빨강, 노랑, 초록, 파랑, 보라, 노랑, 빨강, 검정.
자, 이렇게 해서 일 차적으로 글씨 정보를 기준으로 해서 색상 정보를 무시하고 한 가지 기준으로 해서 선택적 집중을 한 활동이었고요. 조금 더 난이도를 높여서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샛별이 준비됐나요?
네!
자, 이번 기준에는 글씨 정보를 무시하고 색깔을 기준으로 읽어야 됩니다.
네.
네, 그러면 한번 해볼까요?
네.
시작!
빨강, 노랑, 파랑, 분홍, 빨강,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무슨 색깔이죠?
아, 초록이요.
아, 초록,
초록, 빨강, 주황, 파랑, 보라, 보라, 빨강, 핑크.
네, 핑크, 분홍 같은 색이죠? 네, 어, 일반적으로 어, 한국 사람들 아니면 동양인 같은 경우에는 이런 색상과 문자 정보 중에서 문자 정보에 좀 더 우세하다고 하고요. 참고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이어서 할 수 있는 선택적 집중 활동은 이렇게 좀 더 간단한 건데요. 여기 보시면 우리 숫자를 원을 그려서 일부터 십이까지를 무작위로 배열해 놓았습니다. 그래서 아이에게 숫자의 연속선상에 집중을 할 수 있도록 일에서 이로, 이에서 다음 숫자가 삼으로, 삼에서 사로, 사에서 오로, 육으로 이렇게 해서 십이 번까지 완성하는데, 숫자의 배열이 계속 바뀌기 때문에 아이가 숫자의 연속선상에 선택적으로 집중을 해서 선긋기 활동을 하는 것도 선택적 집중을 강화시킬 수 있는 활동으로 어, 추천할 수 있고요.
삼, 사, 오.
우리 일상생활의 놀이나 아니면 일상적인 활동에서도 이런 선택적 집중이 굉장히 많이 어, 동원되는 경우가 많고, 또 이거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기억의 시작이기 때문에 매우 중요한 요소로 생각됩니다. 그래서 집에서 부모님들이 아이의 일상생활과 놀이에서도 이런 부분을 충분히 고려하셔서 어, 지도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번에 소개할 활동은 어, 주의력이 많이 짧은 아이들, 주의 산만한 아이들에게 특히나 추천할 만한 활동인데요. 이렇게 여러 가지 크기의 슬라이딩 지퍼백을 어, 사용하고, 그 외에는 아이가 좋아하는 어, 먹을거리, 간식이나 아이가 좋아하는 어, 작은 크기의 장난감이 준비되어 있으면 간단하게 시행할 수 있고, 어, 이 활동은 아이의 어, 동기부여를 아이가 좋아하는 물건을 슬라이딩 지퍼백 안에 넣었기 때문에 아이가 매우 즐겁게 혹은 또 어, 집중력을 발휘하면서 할 수 있는 활동으로 추천할 만합니다. 어, 샛별이랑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샛별이가 좋아하는 간식이 여기 있어요. 지금 여기, 여기 보이죠?
네.
네, 요거를 먹어볼까요? 어떻게 먹을 것 같아요?
음, 이걸 다
한번 꺼내볼까요?
꺼내봐요. 네.
이렇게 슬라이딩 지퍼백을 잡고 틈 사이를 열어서 다시 또 안에 있는 슬라이딩 지퍼백을 꺼내는 과정은 어, 순서를 동반하는 활동이고, 또 손끝을 섬세하게 잡고 움직이는 방향을 가지고 있는 활동이기 때문에 손기능 향상에 있어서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어, 또한 아이가 어, 먹고 싶은 물건이 안에 갇혀 있기 때문에 그 물건을 꺼내는 과정 자체가 어찌 보면 간단한 문제 해결이 필요한 활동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어, 초기 형태에서 집중력을 향상시키기에는 매우 좋은 활동으로서 어, 좋은 추천할 수 있는 활동이고요.
음, 꺼냈어요.
샛별이 이제 꺼냈으면 한번 먹어볼까요?
꺼냈어요. 네.
맛있겠네.
네.